안녕하세요. 세계 자전거 여행자 이성구입니다. 여기는 브라질 남부에 있는 아주 작은 섬이에요. 상파울루에서 약간 북쪽으로 올라와서 해안가에 사우 세바스티앙이라는 그 도시가 있고, 거기에서 배를 타고 한 이십 분, 삼십 분만 건너면 이 섬에 도착합니다. 아, 뭐 섬은 크지 않습니다. 역시 브라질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강추하는 최고의 장소는 플로리아노 어, 폴리스, 거기가 최고입니다. 꼭 가보세요. 거기는. 저는 거기가 정말 파라다이스였어요. 이 섬은 크지 않아요. 뭐 플로리아노 폴리스는 제주도만 하고, 여기는 글쎄요, 뭐 욕지도 뭐 이런 데랑 좀 비슷한 수준 같아요. 사랑도 뭐 이런 데. 근데 여기가 상당히 좀 재밌습니다. 아, 나는 여기 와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 것 같아요. 제가 이 사람의 감동을 받은 것 중에 가장 큰 것은, 영어로 읽으면 질마르인데, 이 포르투갈어는 이게 질마르가 아니고 지우마르, 지우마르 피나. 그 나는 이 단어가 굉장히 참 좋았어요. Autodidata, 이게 첫말이에요. 요 말이 난 굉장히 매력적인데, 혼자 독학했다는 뜻이에요. Gilmar Pina deu início sua carreira, carreira dos aos dez anos. 그러니까 지우마르 피나가 열 살 때, carreira dos aos dez anos, 열 살 때 이제 경력을 시작했는데, 이 elaborando가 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어쨌든 Esculturas em areia, areia가 뭐냐면 이 areia가 모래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모래 조각을 시작했다는 거예요. 아직 포르투갈어를 잘 몰라서 그 이제 바닷가에 있는 모래 작품으로 시작을 했대요. 그러니까 뭐 독학을 한 거예요. 여기 뭐 독학이라고 번역이 될 수밖에 없는데, 혼자서 어느 미술대학을 다니거나 전공을 한 게 아니고 그냥 시골 깡촌, 여기에 뭐 이 섬이 그냥 작은 섬이에요. 큰 섬도 아니고. 여기에 이제 해수욕장이 제법 있으니까 거기에 모래사장에서 모래 조각을 열 살 때부터 했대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는 이 조각가가 참 애정이 좀 가는 게, 그 뭐 유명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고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서 바닷가에서 모래로 조각을 하는 귀여운 소년이었죠. 열두 살 때 이제 열두 살이면 초등학교 육 학년, 중학교 일 학년 아닙니까? 상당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친구래요. 제가 어느 도시에 가면 제일 잘 보는 게 이제 미술관입니다. 미술관이나 조각관. 이게 이제 뭐 원래부터 좀 좋아했고 또 제 아내가 그 화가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쪽에 좀 더 관심을 갖습니다. 자, 그러면 이, 이 작품의 세계를 한번 가봅시다. 이 친구의 이름은 Gilmar Pinna입니다. Gilmar Pinna. 그러니까 뭐 그냥 발음으로 하면 질마르인데 내 발음이 아직 포르투갈 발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어쨌든 그 작품 세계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Vamos! 자, 그러면 지금 첫 작품부터, 여기가 이제 그 조각 공원인데 다 모여 있어요. 그 처음 재판을 받는 장면이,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여기에 예수님이 드디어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는 모습입니다. 근데 여기 나는 이 표정이 상당히 재밌어요. 여기 보면은 이 참 그 예수님이 고통스럽게 눈이 한쪽이 이렇게 아, 벌그러져 있는 그 모습이 생생하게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습니다. 이 사람의 경력도 뭐 좀 좋았고 작품이 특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 딱딱한 쇠로 된 조각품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처음으로 이 작품들을 되게 좋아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차오.